오늘 이 아침 세상의 유혹과 많은 시련으로 조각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정결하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입니다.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죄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일 년에 하루 대속죄일을 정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죄를 가지고 나오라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속죄일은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드러내고 정결함을 얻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달력으로 칠월 십일이 바로 그날입니다. 계절로는 가을이 되겠습니다. 금식을 하여 뱃속을 비우듯 마음과 영을 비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주님으로 채우는 날입니다. 이 속죄일을 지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의 구석구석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허황되고 허비된 내 삶을 비워내는 의식입니다. 속죄일을 지키면서 나 자신을 괴롭게 하면서까지 지난날의 죄와 잘못을 주님 앞에 토해 놓는 날입니다. 속죄일은 그런 죄를 애통히 하고 나를 비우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애통, 죄로 인해 애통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 마음속에, 애통하는 자의 마음속에 새 마음과 새 영으로 평화로 채워주시는, 그래서 사람이 새롭게 지음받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씻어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대속죄일은 사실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십자가 보혈로 우리는 매일매일 깨끗함을 얻고 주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쉬워 보이다 보니 나를 비워내는 데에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나는 나대로 꽉 차 있는 상황 속에서 그저 머리로 입으로 내 죄를 회개하면 우리 주님께서 내 죄를 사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물론 그 믿음은 사실입니다. 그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는 용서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중요한 것은 죄를 고백하며 우리의 마음을 비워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주님께서 용서하실 때에 우리의 마음은 죄로 가득 차 있던 것에서 비워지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던 것에서 비워지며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절제와 경건으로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죄를 고백하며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기를 바라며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죄가 주님 앞에 내어 놓아지고 또 우리의 마음이 비워지고 우리의 삶이 비워지고 죄 대신 주님 주시는 평화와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마음이 가득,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고 우리의 삶 속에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충만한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샘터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마음에 거리끼는 잘못된 모습을 주님 앞에 털어놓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회개한 합당한 열매가 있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에 주님 주시는 평화로 주님 주시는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